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레고 커스텀 피규어를 제작할 수 있는 레고 카페를 소개해드릴 건데요. 내가 원하는 레고 피규어를 제작하는 것뿐만 아니라 수백만원짜리 레고들을 직접 볼 수 있고 만들어 볼 수 있는 곳으로도 잘 알려져 있어요. 위치는 서울 팔 호선 천호역 근처인데요. 쉽게 찾아갈 수 있더라고요. 정확한 위치는 고정 댓글로 남겨놓을게요. 지금이 십일월 초인데 날씨가 정말 많이 추워졌어요. 서둘러 지하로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 들어가자마자 엄청난 레고들이 저를 반겨줬어요. 오픈하자마자 가서 그런지 다행히 편하게 촬영할 수 있었어요. 수백만 원을 호가하는 레고가 가득 들어있는 장식장은 언제나 저를 설레게 해요. 작게는 십만 원대 레고부터 삼사백만 원짜리 레고들까지 다양한 레고들이 저를 반겨줬어요.
저는 오늘 레고 그 브롤스타즈 제가 주문을 맡겼는데 여기다가 사진으로 제가 우선 받아봤거든요. 와, 근데 퀄리티가 괜찮아요.
가장 먼저 눈에 띈 게 레고 함선 시리즈였는데 저는 이 친구들 볼 때마다 입이 다물어지지 않은 것 같아요. 기존의 제품들 말고 창작 레고들도 조금 보였어요. 예를 들어 이렇게 멋지게 쌓은 성 레고는 기존에 출시한 제품이 아니라 레고 창작가가 한 땀 한 땀 정성 들여 만든 창작품이에요. 커스텀 피규어를 제작하는 곳이라 그런지 멋진 마블 히어로 피규어들도 보였어요. 기존의 레고 양자 슈트 피규어는 헬멧이 출시된 적이 없는데 레고 피규어에 딱 맞는 헬멧까지 제작을 해놓으셨네요. 기존 레고에서 출시됐었던 헬멧보다 훨씬 더 퀄리티 있고 멋진 헬멧이네요. 갑자기 레고맨 여준이가 보고 싶은 건 왜 그런 거죠? 토르와 아이언맨, 로다주도 보이는군요. 적들의 공격을 받아 피를 흘리고 있는 로다주도 보이네요. 그때 좀 더 퀄리티 좋은 친구들이 눈에 들어왔어요. 와, <laughs> 아이언맨 마크 원인데요. 철덩어리 하나하나 정말 디테일하게 잘 표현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토니 스타크 가슴에는 아크 원자로가 반짝이고 있네요. 같은 버전으로는 타노스와 헐크도 있었어요. 뭔가 좀 레고스럽지 않달까 했던 것들이 있는데 기존 핫토이나 하스브로 피규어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충분히 매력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타노스의 멋진 갑옷과 헐크의 무시무시한 근육질이 정말 그대로 표현되어 있네요. 퀄리티가 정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만큼 가격대도 상당해서 어린 친구들보단 성인 마블 레고 팬들한테 더 인기가 많을 것 같았어요. 옆에는 평화로운 나라의 농부 타노스도 보이네요. 어벤져스에서 가장 인기 많은 친구들도 보였어요. 캡틴 아메리카 양자 수트를 입은 헐크, 그리고 나노 건틀렛을 낀 토니 스타크였어요. 맨 우측엔 토르의 아버지 오딘도 보이네요. 히어로들 말고 애니메이션 캐릭터들도 보였어요. 멋진 손오공 레고도 보이는군요. 머리카락이 기존에 레고에서 출시되지 않는 부품이라 퍼티로 직접 만드셨더라고요. 손오공의 뾰족한 머리와 멋진 도복이 마음에 들었어요. 사장님 말로는 슈퍼 사이어인 버전도 있다고 하는데 전부 판매가 되었더라고요. 원펀맨 피규어도 보였어요. 약간 멍청한 표정과 권투 글러브를 낀 모습이 실제 애니메이션 캐릭터와 무척 흡사해 보였어요. 레고로 출시됐었던 볼트론도 보이는군요. 기존에 없는 레고 부품을 손으로 저렇게 만든다는 게 정말 신기했어요. 볼트론 레고 옆에 두면 멋질 것 같은데요. 어렸을 때 즐겨보던 나루토 피규어도 보였어요. 너무 보여주면 이시국 씨가 싫어하실 수도 있으니 다음 피규어로 넘어가 볼게요. 아, 맞다! 저 피규어 찾으러 왔었죠?
어, 사장님, 혹시 브롤스타즈 제가 주문했던 피규어 다 완성됐을까요?
아, 예, 다 됐습니다.
오, 네네.
보여드릴까요?
우와.
어, 너무 귀엽다. 비비, 다이너마이크, 엘프리모. <laughs> 야, 생각했던 것보다 잘 나왔는데? 제가 예전에 그 브롤스타즈 짝퉁 피규어 한번 리뷰한 적이 있었는데 하, 퀄리티가 시원찮았어요. 근데 이게 레고 정품 브릭에 프린팅을 또 이렇게 해주셨어요. 와, 괜찮다. 특히 난 이 다이너마이크가 너무 마음에 들어. 너무 똑같아. 이 모자, 배트 봐봐. 배트에도 이렇게 프린팅이 들어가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이걸로 브롤스타즈 스톱모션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영화와 애니뿐만 아니라 게임 피규어들도 보였어요. 와우의 실바나스와 스타크래프트 마린 피규어는 제 눈길을 사로잡았어요. 마린은 약간 제 취향이 아니지만 실바나스는 꼭 하나 갖고 싶더라고요. 가격대는 대략 이십만 원 선에서 주문 제작으로만 판매된다고 말씀해주셨어요. 요즘 대세인 손흥민 선수 피규어도 보였어요. 토트넘 버전과 국대 버전으로 제작된 것 같네요. 레알 마드리드 피규어들도 보였어요. 벤제마와 베일, 이스코, 호날두, 나바스, 피구, 라울, 베컴 등 레알 마드리드의 한 획을 그은 선수들 전부가 모여있네요. 보다보니 피규어 가격대가 너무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사장님께 가격을 여쭤봤어요.
사장님, 이렇게 피규어 그 주문 제작하면은 비용은 얼마나 드나요?
예, 예. 어, 저희 기본 이만 원부터 시작이고요.
네네.
이제 소모품이랑 디자인에 따라서 다 달라요.
최소 이만 원부터 이제 시작한다는 말씀이시죠?
그쵸.
아, 알겠습니다.
꼭 캐릭터 피규어가 아니더라도 내가 원하는 그림이 들어간 피규어를 만들 수도 있어요. 우리 가족 피규어를 만들 수도 있고 사랑하는 연인 피규어도 만들 수 있어요. 가격은 피규어당 이만 원 선이라고 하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들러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저는 또 촬영이 있어서 사장님께 인사드리고 가게를 나왔어요.
사장님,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아, 오늘은 이렇게 브롤스타즈 피규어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멋진 피규어만큼 준비하고 있는 브롤스타즈 스톱모션 퀄리티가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무리 짓고요. 여러분들은 어떤 피규어를 만들고 싶으신가요? 만들고 싶으신 피규어가 있다면 브릭스파크에 한번 들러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한 사람의 레고 덕후가 생긴다면 성공! 지금까지 레고도사 꾸삐였고요. 앞으로 더욱더 멋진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굿바이! 오우, 춥다. 오우.